Change의 목적어로 의주동이 와 있죠. 이 how는 what 이런 걸로 바꾸면 안 됩니다. 뒤에도 완전해요. 주어, 동사, 목적어. 얘는 동격 that이죠. which나 what으로 바꾸면 안 되고요. 이렇게 둘은 병렬입니다. 병렬할 때 to는 생략이 돼 있는 거고, 그 다음에 the fact가 주어니까 동사는 단수. 그 doing so라는 건 여기 있는 요걸 말하는데 이건 내용할 때 할게요. 그 다음에 요놈 오히려 요거는 삽입으로도 굉장히 좋죠. 자, 얘가 주어고 동사 복수, 복수니까. 그 다음에 require 목적어 to 동사, 원형이나 ing 쓰면 틀리고 요놈의 목적어로 의주동이 와 있죠. 얘도 what으로 바꾸면 틀립니다. become 다음에 형용사를 쓰죠. 부사 쓰면 틀리고요. 전치사 뒤에 whether인지 아닌지 얘는 if나 that으로 바꾸면 다 틀려요. 그 다음 막다 목적어 from ing, 이것도 ing가 지금 being 피피로 수동이 들어와 있죠. 음. 네, protect 됐고, 아이고. 그 다음 얘는 얘를 꾸미는 분사입니다. 음, brought about이니까 여기 사이에는 주격관대란 비동사인 뭐 that is 정도 빠져 있겠죠. 과거니까 that was네. that was, which was. 얘를 ing 쓰면 틀립니다. 요놈이 주어고 동사 여기 있죠. 과거. 그 다음에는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수동태니까 뒤에 목적을 못 갖잖아요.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 주어가 뒤에 가 있고 얘를 what이나 which 쓰면 틀리겠죠. 그 다음 consent to 할 때 to가 전치사라 뒤에 동명사 씁니다. 여기는 being 피피로 수동을 썼네요. 요렇게 요렇게 병렬이겠죠. Although는 though나 even though로는 바꿀 수 있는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주어 동사를 쓸 수 있는데 even if는 가정일 때만 쓰기 때문에 안 되고요. Despite와 in spite of도 걔는 전치사니까 안 되겠죠. Although, though, even though 이렇게는 가능합니다. 얘가 주어로 복수고 그 동사 복수. 그다음 동격 that이죠. 그럼 얘가 주어, 동사 단수, 동명사 주어니까 단수, 목적어까지 완전. What이나 which 쓰면 틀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to 부정사의 부정 앞에 not을 주죠. Not to be observed. 그리고 된 다음에 failing. 아마 이렇게 병렬 친 거겠죠. 네, 어법은 출제 가능. 서술형도 요놈 괜찮고 어, 마지막 여기도 서술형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면 여기 요 whether 뒷부분 있잖아요. 요 뒤쪽 또 괜찮고 마지막도 좀 잘라서 내면 although 뒷부분, 그러니까 여기 the fact부터 내는 것도 괜찮고 아니, 여기를 통으로 내도 뭐 괜찮고. 네, 어법 서술형 가능합니다. 내용 한번 볼까요?
기술은 변화시켰죠. 어떻게 개인과 사회가 이해하는지를, 사생활의 개념을. 사실이 있는데 누군가 새로운 능력이 있어요. 정보의 접근을. 그리고 다른 사람의 행동을 볼 그런 능력이 있다라는 사실이 그렇게 하는 걸 정당화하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정보를 접근하며 다른 사람 행동을 보는 걸 정당화시키진 않지. 그런 능력이 있다고 하더라도. 오히려 기술의 발전은 요하죠. 시민과 국회의원들에게 고려하라고. 어떻게 사생활 보호가 확장되어야 하는지를. 예를 들어 볼까요? 카메라가 처음 이용 가능했을 때 상업적, 사적 용도로 국가와 시민들은 투쟁을 했죠. 이것에 관해서 새로운 법이 시행되어, 집행되어야 되는지. 음, 네, 새로운 법이 시행되어야 하는지 보호하기 위해 개인들이 사진 찍히는 것을 허락 없이요. 이러한 사생활의 재고려는 이러한 새로운 기술로 유발된 재확인했습니다. 구별을 사적과 공적 공간 사이의 구별을 다시 확인하게 해줬지. 결정됐어요. 대부분의 문화에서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동의를 하는 거죠. 감시되는 것에, 그러므로 기록되는 것에. 일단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들어가면 공적 공간이에요. 어떤 사람은 불편할 수 있겠지만 감시 카메라의 확산에 대부분 문화의 시민들은 most는 almost로 바꾸면 안 됩니다. 얘는 지금 형용사고 almost는 부사잖아요. 대부분의 문화의 시민들은 적응을 했죠, 사실에. 포기하는 것, 권리를, 관찰되지 않을 권리, 사생활 보호권이겠지. 이러한 상황에서 그게 피해를 덜 주는구나. 공동체에 감시를 받는 것을 못하는 것보다. 즉, 내 사생활 때문에 나 찍지 마 라는 걸 포기해서 그냥 나 찍으세요 라는 게 감시를 아예 안 받는 것보다는 공동체의 피해가 덜 하네. 그래서 공적 공간에 가면 찍혀, 찍혀야지 뭐 라는 거지. 그래서 이게 주제문인데 이걸 구체화한 게 여기랑 여기입니다. 다시 크게 정리하면 기술이 개인과 사회한테 사생활의 개념을 이해하는 걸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가를 바꿨어. 누군가가 정보를 얻고 사람들의 행동 관찰할 수 있다라는 사실이 그렇게 하는 걸 정당하진 않지. 오히려 기술 발전은 사생활 보호가 어떻게 확장돼야 되는지를 고려하게 했고, 예를 들어 카메라가 처음 이제 사용 가능했을 때 법안이 시행돼야 된다. 사람들이 허락 없이 찍히면 안 되죠. 찍히는 걸 막아줄 법안이 시행돼야 돼. 그걸 돼야 되는지 아닌지를 투쟁을 했대요. 사생활, 이러한 새로운 기술로 유발된 사생활의 이러한 재고려가 아, 사적과 공적 공간 사이의 구별을 재확인하게 해줬고, 대부분의 문화는 이렇게 결정이 됐대요. 자발적으로, 자동적으로 동의하게 되는 거야. 감시받고 기록되는 거. 일단 스스로 공적 공간에 오면. 어떤 사람은 감시 카메라 많은 게 불편할 수 있겠지만 대부분 문화의 시민들은요, 이 사실에 적응을 했죠. 음, 내가 관찰당하는 걸 관찰당하지 않을 권리, 즉 사생활 보호권을 포기하는 게 이게 피해가 덜하네. 감시를 못 받는 것보다. 그래서 기술의 발전이 사생활의 개념을 이해하는 방식의 변화를 가져온 겁니다. 얘는 어법 서술형도 좋고 대의파악 다 가능하고요. 심지어 삽입도 좋고 순서도 좋고 이것저것 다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